지금부터 본 인터뷰에선 출연자가 살면서 보고 느낀 청렴에 관해 솔직하게 이야기해 볼게요. 먼저 자기소개 부탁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런던 올림픽과 리우 데자네이루 올림픽 양궁 금메달리스트이자 지금은 모교인 광주여자대학교 교수로 있는 기보배입니다.
파리올림픽에서 여자 양궁 십 연패 기록을 달성할 수 있었던 저력은 무엇인가요?
선수 선발 과정에서의 투명함과 공정한 기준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낌없이 지원하되 간섭 없이 선수 스스로 책임질 수 있게 하는 양궁협회의 신념도 큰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대표팀 선발 과정이 어떤 점에서 투명하고 공정한가요?
양궁 국가대표 선발전이 올림픽 우승보다 더 힘들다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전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따도 무조건 일 차 선발전에 참가를 해야 합니다.
당연한 것 아닌가요?
아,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타 종목의 경우에 시드권이라고 해서 올림픽 금메달리스트나 기존 국가대표에게 우선권을 부여하기도 하니까요.
그래도 금메달리스트 이관왕이었는데 시드권이 없어서 아쉽지는 않았나요?
음, 솔직히 말하자면 뭐 선수 시절 시드권을 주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조금은 불만이 있었는데요. 우리나라에선 국가대표 되는 게 너무나 어려운데 그 힘든 관문을 또 넘어야 한다는 고달픔에 그런 생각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면 철없던 어린 선수의 응석 같은 것이었던 것 같아요.
왜 그렇게 생각했나요?
시드권 혜택을 본 선수로 인해서 다른 선수들에게 기회를 뺏기는 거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다른 선수들의 사기를 떨어뜨리는 가장 큰 원인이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양궁은 다른 종목보다 특히 더 기술보다 멘탈 관리가 더 중요하거든요.
공정한 선발 과정이 선수들에게 미치는 영향은 무엇일까요?
먼저 양궁이라는 종목은 거짓이 불가능한 기록 경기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선발 과정이 투명하고 공정하다 보니 선수들은 오로지 자신의 기량을 갈고 닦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렇게 하다 보면 결국 자신이 노력한 만큼 결과가 따라오고 그 결과에 책임질 수밖에 없는 거죠. 만약 선발 과정에서 떨어지더라도 불만 없이 수긍할 수 있습니다.
올림픽이 연기됐을 때마다 선발전을 다시 치렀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올림픽 국가대표 선발전은 올림픽이 열리는 시점, 어, 대한민국에서 가장 뛰어난 선수가 출전하는 게 기본 원칙입니다. 원칙을 지키려면 다시 선발하는 게 맞는 거죠.
선수들의 불만은 없었나요?
사람이니까 당연히 감정적으로 불만을 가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선수 선발 과정이 늘 공정했기 때문에 승복할 수밖에 없을 거고 이성적으로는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대표팀 감독 선발도 선수 못지않게 공정하다면서요?
이천십육 년 리우 데자네이루 올림픽에서는 전 종목 석권을 했지만 감독이나 코치를 재신임하지 않았습니다. 선수와 마찬가지로 투명한 공모 과정을 통해서 모두 교체를 했었습니다.
양궁협회는 파벌이 없기로 유명한데 이유가 뭘까요?
양궁을 처음 시작할 때부터 모든 시스템이 공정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양궁협회는 전국에 있는 초등학교를 차별 없이 똑같이 육성하고 지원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양궁부 정규 교육과 훈련을 제외한 사교육 행위가 엄격히 금지됩니다. 여기서부터 시작될 수 있는 학연이나 지연 같은 파벌이 애초에 불가능하죠.
공정한 선발과 선수 관리에 대한 대표적 사례를 소개해주세요.
이천십이 년 저와 함께 런던올림픽 단체전에 출전했던 최현주 선수의 사례를 들 수 있겠는데요. 당시 최현주 선수는 대표 선수로 뽑혔지만 이후 슬럼프가 왔었어요. 부진한 성적을 이유로 선수 교체론이 강했는데요. 협회는 선발전에 대한 원칙을 깰 수 없다고 하며 만약에 있을 실패를 감수하고서도 끝까지 믿고 갔습니다. 결국 결승전에서 다섯 번 연속 십 점을 쏘며 단체전 금메달 일 등 공신이 됐고 협회의 선택이 옳았음을 증명했었죠. 이런 결정을 한 리더의 소신은 오직 실력만으로 승부를 가리게 되고 신뢰를 형성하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는데 청렴이 왜 중요할까요?
제가 몸담았던 양궁의 비유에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양궁 과녁을 삶의 목표라고 가정한다면 선수들이 하는 훈련은 십 점 과녁을 맞추기 위한, 다시 말해 완벽한 삶의 목표를 향한 노력입니다. 누구나 십 점을 쏘고 싶어 하죠. 그리고 누구에게나 하루 이십사 시간이 주어집니다. 하지만 십 점이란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금지된 약물을 먹거나 불법 개조된 활을 사용하거나 돈을 받고 일부러 경기를 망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결과에 대한 보람과 뿌듯함이 있을까요? 함께 땀 흘린 동료와 선후배에게 당당할 수 있을까요? 거짓됨이 없고 공정함을 근간으로 하는 청렴은 나와 동료 그리고 내가 속한 모든 관계의 근본이자 그 관계를 결속해주는 가장 중요한 힘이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은 말은 무엇인가요?
나와 내 주변인 모두가 함께 행복해질 수 있는 사회가 건강하고 경쟁력 있는 사회라고 생각하는데요. 나만 행복해지기 위해 청렴의 가치를 지키지 않았을 때 과연 나조차도 행복해질 수 있을까요? 저는 공정함을 지켜온 양궁협회의 선택이 어떠한 결과를 가져왔는지 꼭 말해주고 싶습니다. 올림픽 십 연패라는 놀라운 결과는 선수 선발부터 시작해 모든 과정이 투명하고 공정했기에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이 규칙이 우리 사회 모든 곳에 적용되길 선수가 아닌 우리 사회 한 구성원으로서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